저희가 뭐 빌보드도 그렇고 오리콘도 그렇고 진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자.
오리콘은 이틀 연속 1위 유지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 이틀 연속이면은
네, 지금 계속 안 떨어지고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라고 하네.
어제부터 이틀간 오늘 치니까 이틀이죠.
네. 네, 그리고 지금 36만 장이 나갔대요.
어딜요?
그러니까 일본판 앨범이 36만 장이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
오늘
와.
무슨 일이에요, 진짜.
이틀까지.
근데 진짜요?
네.
진짜 플리 대단하다.
네. 진짜 대단한데.
왜냐면 저희가 그 처음 기다릴게 나왔을 때 2,000 장이었나?
진짜. 야, 초동이 27,000장이었대.
아, 초동이 27,000장이었다고?
네.
아, 진짜로?
아.
초동은 일주일이잖아.
네.
아, 음중 나가고.
아.
정말 이게 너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고 우리 플리들이 너무 노력해 준 것 같아서 이게 진짜 저희가 선물을 항상 받잖아요. 이렇게
그쵸.
네.
저희는 항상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